안녕하세요, Rosa입니다. 어, 오늘은 그 요가에서 사자 다리라는 걸 많이 만들죠. 말 그대로 다리의 모양을 사자로 만드는 건데, 어, 그 움직임을 하게 될 때 둔근이나 다리 바깥쪽 근막 쪽에 좀 스트레치를 많이 느끼게 되죠. 그래서 오늘은 사자 다리로 할 수 있는 움직임들을 가볍게 몇 가지 해볼 거예요. 앉아서 그리고 서서 할 수 있는 것들. 그래서 밸런틱으로 발바닥이나 고관절, 엉덩이 등을 조금 풀어주시면 좋기도 하지만 오늘은 밸런틱 없이도 한번 해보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고관절 주변을, 발바닥 주변을 잘 풀어내는 것부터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예전부터 우리 했었다가 최근에는 많이 안 보여드렸었는데 발가락을 가볍게 발등에서부터 쭉쭉 늘려서 펼쳐줍니다. 그냥 발등, 발가락 사이를 좀 만져준다는 느낌으로 쭉쭉 펼쳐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엄지와 새끼발가락에 각각의 두 번째 손가락을 넣고 좌우로 쭉쭉 늘려주세요. 발가락 사이사이 굉장히 많이 긴장되어 있고, 특히 요즘처럼 이제 슬리퍼를 많이 신기 시작할 때는 발의 긴장도가 생각보다 높아지거든요. 그래서 가능하면 이렇게 사이사이 쭉쭉 펼쳐주세요. 그리고 하나씩 엄지발가락 당기고 두 번째 발가락 밀어줍니다. 두 번째 발가락을 당기고 세 번째, 세 번째 발가락과 네 번째 발가락 서로 엇갈리게 조금씩 네 번째와 다섯 번째 발가락. 움직임은 가능하면 뿌리 쪽에서 일어날 수 있게 손가락을 좀 깊숙이 넣어서 반대로 돌아올 거예요. 세 번째와 세 번째, 세 번째와 두 번째, 그리고 두 번째와 첫 번째. 이렇게 열린 발가락 사이에 손가락을 하나씩 끼워 넣는데, 조금 통증이 있는 분들은 아래쪽 손가락 마디에 끼우시고 충분하다 싶으시면 손바닥, 손가락 뿌리 쪽 마디까지 깊숙이 넣어주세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발등을 앞으로 숙였다가 당겼다도 해주시고 약간 이렇게 사선으로도 감듯이 움직여보고 그리고 여유가 된, 된다면 이렇게 돌려도 봅니다. 사이사이 활짝 열어주세요. 이렇게 풀어내시고 가볍게 발가락 양쪽 쥐었다 풀었다 해보셨으면 잘 풀어졌는지 안 풀어졌는지의 차이가 좀 날 거예요. 반대쪽도 쭉쭉. 오늘 발가락에 소리가 좀 많이 나네요. 발가락 사이를 벌려주고 순서는 뭐 앞뒤가 좀 바뀌어도 괜찮아요. 발 전체를 좀 푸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어떤 것을 먼저 하시더라도 좋습니다. 하셨을 때 통증이 조금 적은 것부터 해주면 가장 좋겠죠? 그리고 좀 광범위한 거에서 작은 걸로 들어가셔도 좋겠습니다. 발가락 하나씩 서로 밀고 당기고 하시면서 쭉쭉 한 발가락을 당기는데 그냥 한번 쭉 당기고 끝나는 게 아니라 한두 호흡 정도 머무르면서 충분히 겉에서 느껴졌던 자극이, 피부 자극이 약간 안쪽에 충분한 스트레치가 전달된다는 감각까지 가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물론 피부가 이미 닫혀 있다거나 약간 뭐 당뇨라든지 이렇게 피부가 건조하고 순환이 안 돼서 작은 자극에도 상처가 나는 분들은 너무 과하게 하지 않는 게 좋겠죠. 손가락 마디마디를 본인의 발가락과 손가락의 컨디션에 맞추셔서 어디까지 넣을지를 해보세요. 전 수업 시간에 가능하면 다 넣으시라고 얘기는 해요. 그렇지만 너무 아프다면 조금씩 조율합니다. 안팎으로, 앞뒤로, 그리고 돌리기까지 쭉쭉 움직이다 보면 가능하면 발목은 안 움직이고 발볼뼈만 움직이고 있거든요. 그래서 발볼의 이제 긴장도라든지 발에 틀어진 부분들은 움직임이 할 때 약간 또각또각 느낌도 있고 좀 소리가 나기도 합니다. 그때 긴장이 풀어지면서 더 큰 소리가 톡 하고 나기도 해요. 이렇게 풀어내시고 발가락도 이렇게 하면서 손가락도 좀 같이 풀어지는 거거든요. 다리를 가볍게 토닥토닥 두들겨 주시고 발목을 가볍게 까딱까딱 움직여줍니다. 밀고 당기고 가볍게 안팎으로 돌려도 주세요. 자, 오른쪽 무릎을 천천히 구부려 당기셔서 가볍게 회전을 조금 해보고, 움직이는 범위가 작은 분들 있을 거예요. 이 정도에서 멈출 수 있거든요. 이제 그 다리에 바깥쪽 당길 때 좀 뻐근했던 자리죠. 이렇게 하셔서 손은 달걀 모양을 만드셔서 이 서혜부부터 고관절 측면까지를 좀 두들겨줍니다. 툭툭툭툭. 꽉 쥔 주먹으로 하면 타격감이 생기기 때문에 진동을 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툭툭툭. 서혜부가 올릴 때 약간, 어, 소변이 마려운 그런 느낌이 올 수도 있고, 생각보다 이렇게 진동인데도 고관절이 안 좋은 분들은 통증이 좀 있을 수 있어요. 툭툭툭툭. 그래서 치골부 바로 옆에서부터 요 옆에 우리 이렇게 다리 접는 부분까지 다 들어오게 해줍니다. 또 반대쪽도 가볍게, 그냥 뭔가 많이 동작이 안 나와도 돼요. 우리가 움직이려고 하는 부분에 평소에 안 움직이던 부분들은 갑자기 두들기는 것도 좀 힘들거든요. 그래서 살짝 놓고 툭툭. 그래서 밸런틱이 있는 분들은 서혜부나 고관절을 좀 풀어내고 두들기기까지 하면 자극이 훨씬 깊게 전달이 되겠죠. 치골부 바로 옆에서 서혜부 지나서 바깥쪽까지. 두들기는데 뭔가 찌릿찌릿한 느낌, 이렇게 그냥 툭툭 쳤는데 뭔가 찌릿찌릿하거나 통증이 있다면 그쪽의 상태가 그다지 좋지 않거나 굉장히 유착처럼 많이 닫혀 있는 경우가 있기도 해요. 혹은 아니면 수련을 많이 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과하게 이제 느슨해져 있는 경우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나의 움직임이 어떤 상태인지를 조금 파악해 보시고 필요하다면 조금 수련을 멈추거나 아니면 조금 더 천천히 깊은 이완하는 움직임을 해주시면 더 좋겠죠. 오케이. 사자 다리는 말 그대로 사자. 하나는 직선으로 뻗고 하나는 가볍게 무릎을 굽혀 가, 가로로 올립니다. 그러면 말 그대로 사자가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복숭아뼈가 허벅지 바깥쪽에 나가 있는 상태가 중요하고, 이 상태로 하고 나면 아래에 있는 다리는 조금 안으로 도는 경우가 많고 위에 있는 다리는 이렇게 무릎이 들립니다. 그래서 사자를 하는 동안에는 허벅지와 허벅지가 약간 바깥으로 열리는 느낌을 조금 가져가면서 각각의 다리를 뻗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엉덩이를 들썩들썩 하시고 손으로 정강이와 무릎을 살짝 잡고 척추를 한번 쭉 펴내봅니다. 척추가 길어질 때 나의 엉덩이 뼈와 종아리와 뒤꿈치가 바닥에서 길게 뻗어지고 접은 다리는 천천히 긴장을 조금 더 풀 수 있도록 해볼게요. 마시고 고관절을 깊게 구부리면서 상체를 숙인다는 느낌보다 앞으로 그냥 기울인다 정도. 무릎 통증이 있는 분들은 무릎 뒤에 작은 수건이나 담요를 말아 넣도록 하세요. 다시 마시고 뱉는 숨에 왼쪽 둔근이 길게 뒤로 빠져나오는 느낌을 많이 가져가고 다시 마시고 뱉는 숨에 복부를 당기면서 몸의 측면선이 길어질 때 어깨는 한번 쑥 끌어내리고 오른팔을 앞으로 뻗어냅니다. 다시 당겨오면서 등을 살짝 조여주고 밀려가듯이 몸에서 손끝까지 힘을.
다시 당겨주고 한 번 더 내쉬는 숨에 쭉 밀고 갑니다. 셋, 둘, 손을 바닥에 안 짚는 건 약간 손을 내리는 순간 몸을 말려고 해서예요. 본인이 조율이 된다면 손을 바닥에 짚어도 되지만 몸이 좀 말리는 것 같다라고 한다면 이렇게 의자나 뭐 폼 롤러, 블럭 같은 걸 앞에 놓고 조금 위로 뻗듯이 하셔도 좋겠습니다. 다시 가슴을 펴내고 호흡 한번 하고 왼쪽 다리를 가운데 배꼽선이랑 맞추어서 놓고 무릎을 살짝 세웁니다. 양손으로 정강이 무릎을 잡아 척추를 펴내고 왼팔꿈치로 허벅지를 감싸신 뒤 오른손 골반으로 살짝 밀어 세우는 상체, 견갑골을 끌어내리면서 손끝을 뒤쪽, 쇄골과 쇄골을 멀어지게 만들면서 하복부 그리고 발바닥을 꾹 눌러줍니다. 셋, 둘, 하나. 그대로 가슴을 펴내면서 손을 풀고 무릎을 바깥쪽으로 구십 도 열고 앞에 있던 다리를 일자로 다시 만들게요. 뒤에 있는 다리는 좀 편안하게, 여유가 된다면 발목을 가볍게 flexion, 힘들다면 포인인데 이때 무릎이 너무 아프다면 다리를 편안하게 뻗습니다. 엉덩이, 오른쪽 좌골뼈를 바닥에 누르면서 몸이 오른 무릎을 바라봅니다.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둘, 고관절에 가벼운 굴곡 상태를 만들어주세요. 마시고 한 번 더 내쉬면서 후, 양손을 오른 무릎 옆에 좌우에 짚으시고 상체를 가볍게 앞으로 기울입니다. 무릎을 향해서 몸이 살짝 여유가 되는 만큼만 진행합니다. 그리고 괜찮다면 왼손이 오른 허벅지를 살짝 잡고 오른 팔꿈치를 조금씩 옆으로 기울여요. 길게.
바닥에 닿는 게 힘들다면 팔뚝 아래 블럭이나 담요를 받치시고 왼다리부터 옆구리와 갈비뼈 공간을 만들어서 팔꿈치 가볍게 귀 옆으로 먼저 가슴을 열면서 손끝을 한번 천정으로 쭉 뻗어내셔서 오른 어깨가 눌리지 않도록 만들고 뱉는 숨에 측면 옆구리를 한번 길게 천천히 말아서 올라오실게요. 그리고 다시 오른다리를 앞으로 좌골을 편안하게 정돈하고 반대쪽 다리 이어가 볼게요. 처음엔 다리를 나란히, 그리고 왼쪽 다리를 가볍게 눕히시면서 복숭아뼈가 허벅지 바깥입니다. 엉덩이를 뒤로 뻗은 다리, 접은 다리 옆으로 엉덩이 들썩. 허벅지와 허벅지를 가볍게 열면서 가슴을 앞쪽으로 지그시 기울여줍니다. 숙여질 때 내 갈비뼈와 복부 사이가 조금 좁아진다라고 느껴지면 그 주름을 조금 펼쳐주고 옆구리도 같이 펼쳐주면서 올라간 어깨를 한번 툭 풀어냅니다. 동작에 여유가 생기면 마시고 가슴 들었다가 천천히 뱉는 숨에 손끝을 앞으로 지그시 뻗어낼게요. 몸에서부터 나란하게 다시 당겨오면서 견갑골 앞으로 빠져나간 거 다시 제자리에 걸어놓고 내쉬면서 후, 길게 몸에서 손끝을 밀어야 합니다. 손끝으로 몸을 잡아당기듯 하는 게 아니라 다시 당겨 내 몸통이 가면서 밀어낼 수 있게 도구가 준비되어 있다면 살짝 손끝을 앞쪽에 걸어주시면서 숨 둘, 하나. 가슴을 펴내실 때 다리를 살짝 들어서 바닥에 있는 오른다리를 배꼽과 맞춰주시고 무릎을 세울 거예요. 왼발 날, 왼발볼 꽉 눌러주시고 척추를 길게 펴내고 오른 팔꿈치로 무릎을 감쌉니다. 견갑골을 쑥 끌어내리면서 하복부를 한번 쑥 뒤로 말았다가 펼쳐내보시고 골반에서부터 척추를 한번 세우시면서 어깨, 날개뼈를 끌어내리면서 가슴을 열고 손끝을 살짝 뒤쪽에 고개를 많이 돌리려는 느낌보다 내 몸통의 회전 방향에 맞추어서 고개가 가도록. 그리고 몸이 가는 범위에 가장 끝까지 가고 나면 그때 고개를 써서 마지막 상체 부분의 회전을 만들어주시고 돌아오실 때 손을 풀고 왼쪽 다리를 바깥으로 구십 도 열고 저는 발목 안 하고 발등 켜서 진행합니다. 오른 다리를 뻗고 이제 왼쪽 엉덩이를 바닥에 꾹 눌러주세요. 이때 유연하신 분들 좌골 누르다 보면 이렇게 몸이 앞으로 밀리거든요. 최대한 나의 골반의 무게중심을 유지하면서 그대로 무릎을 바라봅니다. 접은 다리 바라보시고 고관절을 그대로 접으려고 노력해보세요. 지그시. 많이 가는 걸 목표로 하기보다 내가 고관절이 굴곡될 때의 느낌, 그리고 뻗어내는 다리 계속 의식해 주시고 괜찮으시다면 이제 몸을 그대로 옆으로 살짝 반원 회전. 골반을 잡으면서 옆구리 라인을 하나씩 하나씩 펼쳐잡고 옆구리 늘리던 그 손이 어깨를 잡아 팔꿈치를 쭉 한번 늘려보시고 손끝을 천정으로 뻗으면서 바닥에서부터 손끝까지를 한번 활짝 열어줄게요. 이제 팔 귀 옆까지도 한번 쭉 열 때 몸이 먼저, 그 다음 팔로 연결되는 곳, 마지막이 팔입니다. 말아서 올라오셔도 되고 옆구리를 조이면서 올라오셔도 됩니다. 그대로 양쪽 다리를 앞으로 뻗으시면서 가볍게 전굴. 천천히 상체가 올라올 때 무릎을 굽히고 엉덩이를 들어 올려서 양발바닥 준비. 의자가 오늘은 준비가 되어 있어요. 이 상태에서 발바닥을 한번 들썩들썩, 뒤꿈치를 들썩들썩.
발바닥의 접지 부분을 활짝 펼쳐주시고 엉덩이를 뒤로 쑥 빼내면서 고관절을 깊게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둘, 손이 이렇게 의자를 잡았을 때 조금 안정적인 위치를 찾아주세요. 이때 가슴만 내려가시면 둔근, 고관절의 움직임이 적기 때문에 최대한 엉덩이 뒤에, 어, 투명 의자 있다고 생각하시고 엉덩이로 쑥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옵니다. 천천히 오른쪽 뒤꿈치를 들고 뱉는 숨에 쑥 앉아요. 하복부가 조여진 상태에서 그대로 무릎을 들어 올려 복숭아뼈가 허벅지 바깥에 걸리게. 엉덩이를 뒤로 쑥 뺄 때 아까랑 똑같아요. 허벅지끼리 옆으로 여는 느낌을 가져가면서 양손. 여유가 있는 분은 손이 발목과 무릎에 그대로 엉덩이를 쑥 밀어냅니다. 호흡. 가벼운 flexion이에요. 꽉 할 필요 없고 가볍게 마시고 내쉬면서 둘. 숙련자는 이 상태에서 이렇게 마시고 뱉는 숨에 지그시 등 쓰고 복부와 갈비뼈 씁니다. 오른쪽 팔뚝이 천천히 정강이. 가능하면 왼쪽 팔뚝도 한번 쓱 체중을 실어주세요. 당연히 힘든 분은 의자에. 셋, 둘, 하나. 풀면서 다시 올라오셔서 다리를 풀고. 다리가 한 번에 지지를 오래 하게 되면 좀 긴장될 수 있으니까 반대쪽도 한번 다시 하고 오죠. 왼쪽 뒤꿈치를 들고 뱉는 숨에 쑥. 오른쪽 둔근 그리고 오른 무릎을 일 센티미터 정도 바깥으로 연다는 느낌과 함께 왼쪽 다리를 들어 올려서 복숭아뼈를 걸고 손을 발목 무릎이나 의자에 걸면서 뱉는 숨에 후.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둘. 한 번 더 마시고 뱉는 숨에 휴. 왼팔뚝과 오른팔뚝을 정강이나 의자에 올려서 잠시 셋, 둘, 하나. 다시 올라오면서 다리를 천천히 풀어내고 숨을 한번 깊게 고르고 한 번 더 같은 방식으로 오른다리부터 움직여요. 둔근. 무릎 바깥으로 일 센티미터, 오른다리 걸어주고 힙 스쿼트. 힌지 할 때 느낌처럼 고관절을 깊게 쓰시고 왼쪽 팔뚝을 살짝 정강이에 걸어서 혹은 의자에 놓고 오른손 뒤에 걸으시면서 가볍게 트위스트. 어깨를 많이 돌리려고 하지 말고 흉추만 가볍게. 다시 돌아오면서 손을 바꿔요. 마시고 뱉는 숨. 셋, 둘, 하나. 돌아오면서 손을 풀고 마시고 내쉬면서 다시 후. 천천히 가슴을 들고 합장합니다. 셋, 둘, 하나. 일어날 때 오른 무릎을 가슴까지 들어 올려보고 힘들면 이렇게 살짝 의자에 대시고요. 숙련자대를 한번 들고 있어 보세요. 그대로 손과 다리를 풀어냅니다. 자, 반대쪽 왼 뒤꿈치를 들고 복숭아뼈가 허벅지 바깥에 뱉는 숨에 둔근을 쑥 밀어내고 의자를 쓰는 방법은 오른 팔뚝을 의자에 너무 깊다 싶으면 여기에 블럭 하나를 더 써주세요. 그대로 몸통, 무릎이 들릴 수 있으니까 이렇게 눌러주면서 갑니다. 그리고 다시 손을 바꾸고 허리 뒤에 뒷짐을 지시면서 가슴을, 무릎이 이땐 떨어지거나 밀리지 않게 제자리를 유지하면서 다시 돌아올 때 다리가 필요하시면 살짝 무릎 한번 폈다가 다시 앉으면서 손끝을 세우면서 상체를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펴고 거기서 가슴 앞에 하나, 둘, 셋, 넷, 풀어내면서 천천히 내려앉습니다.
사자 다리가 보통 이제 서서 이렇게 하고 나면 바로 독수리 자세 같은 걸로 연결하실 수도 있고, 앉는 동작으로 하면 소머리 자세로 연결이 되기도 해요. 그래서 여러 가지 하체의 안정적인 스트레치와 어, 조금 힘 있는 움직임들하고 같이 연결할 수 있거든요. 혹은 서서 하는 한 다리 동작, 올려놨던 사자 다리를 잡아서 쭉 뻗게 되면 마치 파당구스타사나를 할 때처럼 뻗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어떤 스탠딩 동작을 할 때 나의 하지 안정과 둔근에서 충분히 움직임이 나와 주셔야 그 다음 동작이 연결되거든요. 그래서 생각보다 사자 다리가 편안하기만 한 동작은 아니다. 지금 땀이 엄청나고요. 숨도 조금 가빠졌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같이 해보시고 따뜻한 엉덩이와 허벅지, 발바닥의 접지를 느껴보시면 좋겠네요. 요런 접지, 안정적이죠, 굉장히. 어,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사해. 가자, 가자.